오늘의 고기 반찬 24성 심장, 그 다음에 25성 고통의 근원. 저건 갈 길이 좀 멀긴 해. 27성을 가야 됩니다. 지금 오늘 가져온 이 25성 심장, 요거는 24성 오너분이 은호님 띄워주실 것 같습니다. 어제 재물도 바쳤고 오늘 뜰 것 같습니다 하셔서 이제 받아온 매물이고, 고근은 제가 직접 이제 경매장에서 긁어놨어요. 그래서 오늘은 25성 심장, 27성 고근 이렇게 도전 갑니다. 이게 지금 대략적으로 한 4, 5천억 할 겁니다. 깡통이면. 뜨면 제가 1.5조에 사오기로 했습니다. 전 진짜 좀 많이 비싼 가격에 사오는 건데 <clears throat> 대략 현금으로 치면 4, 5천만원 된다 봐야죠. 자, 일단 1타 한번 갑니다. 진짜, 아 근데 필 좋은데? 3, 2, 1. 딱! 오! 야, 씨! 야, 이거 뜬 거 같아. 가자. 1.5조. 딱! 가자! 떴다! 감사합니다. 진짜 눈물 나요, 형님. 야, 이분 지금 얼마 번 거야? 한 5천만원 번 거 아닙니까? 스케줄 좀 여러분들 많이 많이 넣어주세요. 어? 비싸게 비싸게 사니까 시원하게 그냥 살 생각만 하지 말고 직접 눌러라. 우리 어제 제가 26성 고근 하나 질렀거든요. 그 우리 진균더님 계좌에 있는 돈보다 많을 것 같은데 그게. 아, 근데 일단은 이것도 질러야 되는데 이거 27성까지 가능하냐 이거? 이게 씨발 가능한 거야 이거 두 번이? 이거 27성까지 유의미하거든요? 괜히 샀나? 야 잠깐만, 저거 잡템으로 한번 연습 좀 해볼게요 여러분들. 아, 존나 소름 돋는데 스타포스가 그냥 노란색에 넣으면 되는 거 아니었어? 자, 연습 갔다가 가운데. 아, 이러면 된 거야. 그냥 저 노란색 박스 안에만 들어가면 되는 거죠. 여기에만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, 그죠? 그러면 바로 이것도 상관없겠네? 아, <laughs> 저거 은근히 쫄려. 가자! 떠버려! 오히려 좋아.
지금! 하나만 더 하자고? 아, 개가 왜 사람 그럴싸한 멘트로 홀려. 아니, 그럼 지금 가운데 폭! 와, 씨. 야, 느낌이 존나 좋아. 3, 2, 1. 진짜 한 번만 가자! 딱! 떴어! 말했잖아. 절어서 두 개 하는 순간 갑자기 22성 뜨면서 어? 어떡하지? 이러면 어떡하지? 이러면 어떡하지 하면서 재물 두 개, 세 개 더 만지작만지작하다 스텝 다 꼬이고 망가지죠? 지금 딱 누르는 거였죠? 타이밍? 보이냐? 아니 여러분들 진짜 저 그리고 어제 노말 칼로스 여기서 잡으시는 분 많으세요. 근데 진짜로? 나 궁금한데 여기 채팅창에 계신 분들 노칼 잡는 사람이 많아? 진짜? 쉽다고? 아, 존나 어렵던데? 쌀먹라인이야 여기까지? 잠깐만, 버프 나 뭐뭐 챙겨야 돼. 나 노칼, 나 이거 자존심 싸움이야 진짜. 상남자가 2주다리 메린이 깔끔하게 노칼 잡고 도파민 뽑습니다. 아, 사냥 도핑 눌렀어 씨! 아, 아까워. 아, 제외가러 가야 되나? 저 존나 비싼데 어떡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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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룬 까자. <laughs> 룬. 아, 알지 알지. 늘 하는 건데요. 가보자. 노칼 제가 newbie BJ 1등으로 깨보겠습니다. 솔플로요. 여러분들 딱 말할게요. 못 깰 때마다 26성 누릅니다. 인정? 개추? 한 번 실패하면 26성 고근 한 번씩 누릅니다. 지금부터. 진짜 개빡갱하다. 이게 테토남이야. 천천히. 천천히 다 피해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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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와, 점프했으면 죽었다. 우, 씨. 후. 그 분홍색 척추 같은 모양이 저항이지. 오, 뭐야. 아이 개새끼가 싸가지 없게 아까부터 즉사부터, 즉사 두 번? 이건 싸가지 문제인데? 여러분들 진짜로? 넌 제대로 맞자 오늘. 피해. 아! 지금! 아, 왼쪽까지 저격했어. 아!
지금! 아, 야, 씨발, 결과 나왔어. 어떡해. <laughs> 결과가 나왔어. 제발! 와! 떴어! 신창섭, 신이시여. 내가 돈 많이 쓸게. 어? 고마워요. 떴어. 27성. 이거 봐, 27성. 이렇게 빛나. 성공하면.
뭐야?
개쩔지. 저 아가온나 얼음 동동. 쉽게! 일단은 기본적으로 랭킹 1등 아이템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들. 근데 얘 부위가 어딥니까? <laughs> 아니 잠깐만, 갑자기 현타 오네. 아, 목걸이네.